안녕하세요. 행운멘토 나비쌤입니다. 칠월 십일 목요일 오늘의 띠별 운세입니다. 쥐띠분, 주변의 도움을 기대하기보다는 혼자서 해결을 해야 합니다. 여러분의 능력을 믿으세요. 어려움은 있으나 고생 끝에 목표를 성취할 것입니다. 연애운, 뜻대로 되지 않아 답답합니다. 마음을 편안하게 하고 욕심을 내려놓는 편이 좋습니다. 사람의 마음은 노력으로 되지 않을 때가 있음을 받아들이세요. 금전은 성급하게 행동하면 큰 화를 겪습니다. 과욕보다는 지금 할 수 있는 것에 집중하여 차근차근 해 나아가는 편이 좋겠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금색입니다. 소띠분, 우물안 청개구리입니다. 좁은 시야에서 벗어나 넓은 세상을 바라보세요. 색안경을 벗어 던진다면 색다른 길이 펼쳐질 것입니다. 연애운, 불안하고 답답하여 마음의 심지가 약해집니다. 어려운 상황이 길게 가지 않으니 단단한 마음으로 기다린다면 자연스럽게 해결될 것입니다. 금전운, 부푼 마음에 비해 성과는 부족합니다. 갑자기 돌변하기보다는 차분한 자세로 전진해야 합니다. 소소하게 좋은 일이 생길 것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초록색입니다. 호랑이띠분, 하나를 잃으나 곧 더 좋은 것을 얻게 됩니다. 작은 것에 연연해 하지 않고 대범한 마음을 갖는다면 기분 좋은 일이 생길 것입니다. 연애운, 밝은 해가 저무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언제나 좋은 일만 있을 수는 없습니다. 겸허히 받아들이고 더 나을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금전운, 현실과 이상의 대립으로 이도저도 못합니다. 욕심이 과해져 발이 꼬입니다. 마음을 다스리고 차분하게 행동을 해야 합니다. 행운의 컬러는 빨간색입니다. 토끼띠분, 어려움은 있지만 헤쳐나간다면 뜻을 이룹니다. 희생이나 손해보는 일이 생길 수는 있지만 이내에 해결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노력에 큰 감동을 받습니다. 연애운, 마음에 상처를 받습니다. 겉으로는 괜찮아 보이지만 속이 답답합니다. 상처받은 것들이 많아 고통이 있으나 오히려 당당히 밝힐수록 이롭습니다. 금전운, 어려운 터널을 지나 밝은 빛이 점점 나오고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겸손한 자세를 갖는다면 위기를 모면할 수 있는 때가 곧 찾아올 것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주황색입니다.
용띠분, 큰 욕심 없이 지금처럼만 나아간다면 어려움 없이 결실을 맺습니다. 마음이 흔들리지 않고 꿋꿋하게 노력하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연애운, 많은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고 인기도 높아집니다. 지금은 개인적으로 친분을 쌓아가기보다는 다수의 호감을 얻을 수 있는 이미지 관리를 잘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금전운, 바람이 부는 대로 마음이 이리저리 흔들립니다. 중심이 잡히지 않으니 하는 일에 성과가 나지 않습니다. 더 용기를 가지고 당당하게 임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행운의 컬러는 검은색입니다. 뱀띠분, 생각지 못한 사람의 도움을 받습니다. 너그럽게 맞이해 준다면 좋은 일이 생길 것입니다. 우연히 찾아오는 귀인을 잘 대접한다면 일이 순조롭게 풀릴 것입니다. 연애운, 마음이 통하는 사람을 만나 좋은 일이 생깁니다. 서로의 다른 점을 이해하고 존중한다면 행복한 결실이 맺어질 것입니다. 금전운, 개구리가 겨울잠에서 깨어나 움직임을 시작하는 때입니다. 열정과 영감이 샘솟습니다. 원하는 일을 추진하기에 좋은 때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갈색입니다. 말띠분, 꾸준한 노력으로 결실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 일을 분산하기보다는 한 가지를 집중적으로 하는 편이 현명합니다. 연애운, 잘 먹고 잘 사는 모습입니다. 따뜻한 사랑이 충만합니다. 명예가 있는 시기이니 조심만 한다면 좋은 기회와 소식이 들려올 것입니다. 금전은 아직 준비가 부족합니다. 시작이 어렵습니다. 그러나 계획을 철저히 세우고 주변의 도움을 받는다면 점차 점차 풀릴, 풀릴 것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회색입니다. 양띠분, 현재 가진 것을 소중히 여긴다면 풍족함을 오래 유지할 수 있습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감사함을 표시한다면 더욱 기쁜 복을 누릴 수 있답니다. 연애운, 둘이서 해결해야 할 문제가 생깁니다. 다른 사람의 조언이나 도움 말고 서로의 마음을 솔직하게 직면하는 것이 해결하는 방법입니다. 금전은 사람들의 도움을 통해 꿈을 이룹니다. 더불어 많은 사람들이 자신을 따르게 될 것입니다. 높은 자리에 있다면 모범적인 모습을 보여줘야 합니다. 행운의 컬러는 노란색입니다.
원숭이띠분, 생각이 자유롭고 영감이 가득합니다. 예술가, 방랑자, 여행자의 모습입니다. 겉으로 보여지는 만큼 내실도 단단하게 채워야 합니다. 연애운, 안개 속에 있는 것처럼 혼란스럽고 꿈처럼 몽롱할 때입니다. 하루 종일 머릿속에 짝꿍의 얼굴이 떠다닙니다. 이제는 문제에 직접 부딪혀야 합니다. 금전운, 일도 많고 어려움도 많습니다. 하는 일에 비해 소득은 없으나 베푸는 마음으로 정진한다면 결국 원하는 바를 달성합니다. 행운의 컬러는 파란색입니다. 닭띠분, 소중한 것을 잃을 위험이 있습니다. 마음이 불편하고 긴장되어 전전긍긍합니다. 잠시 문제에서 한 발자국 떨어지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연애운, 이미지 변신이 필요합니다. 과거의 모습을 벗어 던지고 내가 꿈꾸던 모습을 향해 달려가세요. 새로운 모습은 새로운 행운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금전운, 기대했던 것보다 몇 배의 이익을 얻습니다. 금전적인 이득을 봅니다. 그러나 노력하지 않으면 주어지는 것도 없으니 더욱 분주하게 노력하는 편이 좋겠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무지개색입니다. 개띠분, 기대했던 결과가 나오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스스로에게 그 원인이 있으니 누구를 탓할 수도 없습니다. 부족한 점을 찾아 고쳐야 할 때입니다. 연애운, 사람들의 든든한 도움을 받는 시기입니다. 원하는 방향으로 승승장구 진행됩니다. 사람들과 함께하니 두려울 것이 없습니다. 금전운, 잠깐 주춤하지만 이내 좋은 쪽으로 풀립니다. 뜻은 있으나 성사가 쉽게 되지 않아 불안합니다. 어려움을 발판 삼아 체계적으로 나아간다면 잘 해결될 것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은색입니다. 돼지띠분, 어려운 일을 해결하니 칭찬을 듣고 명예가 드높아집니다. 승승장구하는 일만 남아있으니 주저하지 않고 나아간다면 좋은 일이 있을 것입니다. 연애운, 우연한 만남으로 사랑이 싹틉니다. 주변에 소개로 만난 사람과 인연이 맺어질 수도 있습니다. 다가오는 인연을 밝게 맞이해 주세요. 금전운, 어려운 일이 생길 수 있으니 지금부터 서둘러 대비해야 합니다. 그러나 불안한 마음을 결연한 의지로 바꿔 극복한다면 오히려 길해질 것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남색입니다.